할렐루야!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영혼의 만나 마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아, 우리 포항과 오천은 코로나가 그래도 조금 잠잠한 편이지만 수도권에서 또 가끔 다른 지방에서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 가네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잘 견디고 또 참아내고 또 자기를 돌아보면서 어려운 때를 극복해내시는 온 성도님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잘 아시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한 정신 건강을 강연하는 한 박사님이 하루를 활기차고 행복한 마음으로 사는 방법, 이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루를 활기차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 많은 청중들이 귀를 기울였는데 그 강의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실컷 기지개를 켜라. 너무 간단하지요? 하루를 활기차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크게 한번 켜라. 하버드 대학의 연구조사팀에 의하면은 우리들은 사용하는 스마트폰 그 기기의 화면 크기에 따라서 사람의 자신감이 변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큰 화면의 기기를 조작할 때에는 사람이 알게 모르게 자신의 자세가 좀 펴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그마한 핸드폰을 보려고 그러면은 어깨가 움츠러들게 되어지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잠을 잘 때에 우리는 태아의 습관처럼 웅크리는 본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그 반대의 행동을 하는 거죠. 웅크려 있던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활짝 기지개를 펴는 것입니다. 그럼 기지개를 펴는 순간 자신감이 생겨나고 하루의 행복감이 찾아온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종종 어떤 상황과 그것에 대한 우리의 감정과 생각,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깁니다. 아, 내가 싫었어. 내가 마음이 아팠어. 내 생각은 그래. 그런데요, 그 감정과 그 생각에 휘둘리기보다 좋은 습관, 좋은 영성을 반복하는 동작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런 마무리를 하루에 하게 되어지면은 편안한 잠에 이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무엇인가에 의해서 리드되어져야 합니다. 그 반대로 감정과 내 작은 생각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어지면 우린 틀에 갇히고 우울해지고 소극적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 하나님의 사랑과 충만한 은혜를 채울 나만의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아침에 습관적인 기지개 그 하나가 하루의 자신감을 심어준다면 감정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기적으로 읽고 아침과 저녁으로 조용히 기도하는 습관을 갖는다는 것은 내 삶을 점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만드는 멋진 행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의외로 감정과 생각이 믿음의 행동을 따라오는 속에서 감정은 편안해지고 생각은 밝아집니다. 믿음의 창의성으로 앞날을 달려나가는 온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상황에 대한 이해가 아, 참 힘들다, 답답하다, 두렵다. 어느 틈엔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환경에 갇혀지고 말았습니다. 그 속에서 마음이 불편해, 너무너무 힘들어 우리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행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행동이 우리를 활기차고 긍정적이고 새로운 길로 이끌어가는 신앙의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 모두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포항오천교회 모든 성도들의 하루하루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기지개를 켬으로 날마다 복된 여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 은혜의 주 찬양해 온 맘 다해. 성령의 은혜를 내려주사 나는 즐거워 찬양 주 찬양하리라.
주 사랑 내게 임하니 나의 심령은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사 나는 감사로 찬양 주 찬양하리라. 불같은 성령 내게 임하니 나의 삶의 평안이 넘쳐나고 날마다 기쁘게 주를 찬양해. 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리라. 불같은 성령 내게 임하니 나의 삶의 평안이 넘쳐나고 날마다 기쁘게 주를 찬양해. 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리라. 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 은혜의 주 찬양해 온 맘 다해. 성령의 은사를 내려주사 나는 즐거워 찬양 주 찬양하리라.